안녕하세요. 약 십이 년 전에 구매한 세탁기가 고장나 세탁기를 알아보던 중 통돌이 세탁기가 빨래가 잘 되고 편하다는 얘기를 들어 쿠팡에서 통돌이 세탁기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삼성 그랑테 통버블 세탁기입니다. 세탁 용량은 십육 킬로그램이며 색상은 그레이, 방문 설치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구매 가격은 와우 할인 포함 약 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고장난 세탁기를 처분해야 하는데 방문 설치하러 오신 기사님이 회수해가 주셔서 큰 걱정을 덜었습니다. 참고로 폐가전 회수는 구매 후 카톡으로 방문 설치 알림이 오고 설치 기사가 수거할 폐가전이 있냐는 항목에 원하는 폐가전을 체크하면 됩니다. 시간에 맞춰 설치 기사님 방문해 주셨으며 기존 세탁기를 드러내고 통돌이 세탁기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세탁기 사용 방법은 간단했으며 과거 통돌이 세탁기를 썼을 때 세탁물을 넣고 빼는 게 불편했는데 최근에는 세탁물을 쉽게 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탁물을 넣고 동작을 누르면 약 일에서 이 분 정도 돌아가면서 세탁물의 양을 감지한 뒤 세탁기가 돌아갑니다. 세제 넣는 통은 이곳에 넣으면 되지만 통돌이 특성상 그냥 세탁물 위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세탁기 소음은 크지 않은 편이며 십육 킬로그램으로 용량이 커 이불 빨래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불 빨래까지 하려면 최소 십육 킬로그램 이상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제품은 디지털 인버터 모터 무상수리 평생보증 제품으로 세탁기 품질 보증 기간이 일 년입니다. 인버터 모터를 사용하고 에너지 소비 효율은 이 등급에 소비 전력은 사백이십 와트입니다. 세탁기 크기는 옆에 있는 십육 킬로그램 엘지 건조기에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 적당한 크기였습니다. 그리고 무세제 통세척으로 별도 세제를 넣을 필요 없어 통세척이 간편합니다. 세탁기 먼지 필터는 쉽게 꺼낼 수 있게 세탁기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장점, 제트샷과 입체돌풍 물살로 빠르고 강력하게 입체돌풍 세탁을 할 수 있습니다. 세탁물 위로 분사되는 강력한 제트샷이 세탁물에 찌든 때를 제거해 줄 뿐만 아니라 세탁 시간을 이분의 일로 줄여주어 삼십일 분 만에 세탁이 완료됩니다. 듀얼 디디 모터와 열두 개의 입체 날개가 만들어내는 입체 돌풍 물살로 강력하고 시원하게 세탁해줍니다.
이상 쿠팡에서 구매한 삼성 그랑데 통버블 통돌이 세탁기 구매 리뷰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올려드릴 걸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베이직 냉장고. 이 제품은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베이직 냉장고입니다. 색상은 베이지, 핑크, 화이트 등 다양한 색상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냉기케어 시스템으로 자주 사용하는 냉장고 사용 패턴을 생각하고 움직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은 위로 올리고 보관 위주 냉동실은 아래로 내려 육류, 생선 등 종류별로 나눔 보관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신선 케어, 인공지능 절전 케어, 스물네 시간 정온 케어 등 다양한 인공지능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한 상냉장 하냉동 타입 냉장고입니다. 제품 사양은 높이 천칠백팔십칠 밀리미터, 폭 구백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이 등급으로 문열림 각도는 냉장칸 기준 백삼십오 도입니다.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의 전용 앱을 설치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전체 용량은 팔백칠십 리터이며 냉장 오백삼 리터, 냉동 삼백육십칠 리터입니다.
아직도 힘들게 요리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할 때 필요한 식재료를 매우 간단하게 손질할 수 있는 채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원스 만능 채칼이며 편썰기, 굵은 채썰기, 얇은 채썰기, 깍둑썰기 등 다양한 재료 손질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기존 채칼과는 다르게 이 제품은 손 베임 없는 채칼로 손이 칼날에 직접 닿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 시 매우 안전합니다. 단단한 고기도 절삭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만능 채칼 거치대를 이용해 몸체를 고정시킵니다. 식재료통을 고정시킨 뒤 손질할 식재료를 넣습니다. 락킹된 상단 봉을 해제시킨 후 가볍게 누르면 됩니다. 칼날은 내구성이 매우 우수한 스테인리스 스틸 사이공 등급으로 녹슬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식재료 누름 핸들을 이용해 안전하고 남김없이 끝까지 채썰기를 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거치대를 접고 상단봉을 고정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보관이 편리합니다. 내장 회전체를 돌려 칼날을 교체하기 때문에 칼날 교체가 필요 없습니다. 채썰기 두께는 영 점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까지 팔 단계 조절이 가능하며 뒷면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재료 손질이 정교하고 손이 다칠 염려가 없어 매우 편리했습니다. 재료 손질 후 제공되는 세척솔로 채칼에 묻어있는 식재료를 편리하게 제거했으며 물세척으로 마무리해 청소가 편리했습니다. 이상 안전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채칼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핑과 백패킹, 차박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캠지라이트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쉽게 걸 수 있는 고리가 특징이에요. 그래서 캠핑장이나 텐트 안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타입으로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주황색 L 버튼을 눌러 조명 스타일과 밝기, 조난 알림 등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상적으로는 손전등처럼 조명 갓등을 이용해 무드등으로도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블루투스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랜턴을 조정할 수 있답니다. 전용 어플을 설치하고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어플에서 조명 예약 시간이나 휴대용 랜턴, 비상등, 실내등, 캔들 조명 등 다양한 조명 스타일을 편리하게 조정할 수 있어요. 추운 겨울에는 핫팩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알루미늄 바디로 열전도율이 높아 최대 사십오 도까지 온도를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핫팩 모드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